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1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2조 2천억 달러 규모의 추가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의 인프라 투자로 수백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미국을 재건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로와 교량을 개보수하고 전기차를 대폭 확충하며 공공주택, 홈 케어, 초고속 인터넷 등 지역사회와 노약자층 지원을 확대해 더 나은 미국 재건에 나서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기업 법인세를 현행 21%에서 28%로 올려 15년간 걷어들이는 세입으로 사회적 인프라 개선에 드는 비용 2조 달러를 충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데믹으로 경제가 마비되고 정상 생활이 어려웠던 지난 1년간에도 메트로 애틀란타의 집값은 고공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수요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매물이 문제인데요. 실제로 최근 귀넷 카운티에서는 내놓은 집 한 채에 60개의 오퍼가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애틀란타뿐만 아니라 전국 다른 대도시 주택 시장도 뜨겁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가파른 집값 상승률을 보인 곳은 피닉스로 무려 15.8%가 급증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시애틀도 14.3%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콜로라도주의 한 소년이 숨을 오랫동안 참는 기절 챌린지에 참여했다가 뇌사 상태에 빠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10대들이 많이 이용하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틱톡에서 유행하는 기절 챌린지는 의식을 잃을 때까지 목을 조르거나 숨을 참는 아주 위험한 게임입니다. 지난달 22일 콜로라도주에서 12살 소년이 자기 집 화장실에서 구두끈으로 목이 조여진 채 숨을 쉬지 않고 쓰러진 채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 가족은 소년이 기절 챌린지를 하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했으며 경찰도 사건을 수사 중에 있습니다. 앞서 2월에는 이탈리아에서 10살 소녀가 기절 챌린지에 참가해 목숨을 잃은 적도 있었습니다. 틱톡은 기절 챌린지의 검색을 막아놓는 등 사고 방지 조처에 나서기는 했지만 유행을 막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1995년에서 2007년 6세에서 19세 82명이 기절게임과 연관돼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도심에서 50km 떨어진 오렌지 카운티의 건물에서 어제 31일 오후 총격이 발생해 어린이를 포함해 4명이 숨지고 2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경찰과 용의자 간의 총격이 있었고 용의자는 다친 채 병원으로 옮겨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건물에는 보험업체와 상담소 등이 입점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범행 동기나 건물 안에 어린이가 있었던 이유 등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까지 포함해 지난 2주 사이 미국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3건이나 발생해 20여 명 이상이 숨졌습니다.
중미 국가 등에서 빈곤과 범죄를 피해 미국으로 들어오려는 밀입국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홀로 밀입국 미성년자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3살, 5살 어린 자매가 4, 5m 장벽 밑으로 떨어져 국경을 넘는 영상이 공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장벽 밑으로 떨어진 아이들은 한참 동안 움직임이 없습니다. 한참 후 일어나 도망치는 모습이 국경 순찰대 감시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두 아이는 순찰대에 의해 발견되어 병원으로 옮겨져 검사를 받았으나 다행히 건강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요즘 수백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매일 국경을 넘습니다. 성인의 경우 밀입국이 적발되면 곧바로 추방되지만 미성년자는 추방을 면하고 미국에서 망명을 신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두 달여 만에 나홀로 밀입국 미성년은 16,000여 명으로 급증해 공화당은 이민 정책에 대한 관대한 바이든 행정부가 국경 위기를 초래했다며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1일 목요일 오늘의 핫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